안녕하세요. PS일렉트로닉스 주주님들, 주식남친 주남입니다. PS일렉트로닉스 현재 가격 4,960원으로 마이너스 7.9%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. 본격적으로 7,180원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쌍봉을 그린 이후에 밑바닥을 잡고 다시금 상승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굉장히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실 거고, 이러한 하락에 불안한 마음과 무서운 마음도 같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차트를 보면 분명하게 이 부분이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 약하기 때문에 4,500원까지 터치하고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인지하셔야 됩니다. 분명하게 이렇게 쌍봉을 그린 이후에 이 밑바닥을 잡고 올렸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주가 방향성 자체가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버텨야 되는지, 어떠한 선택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 주남이가 현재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이 구독자 소통방 현재 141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200분까지 받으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으니까 이 링크를 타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